곰 동굴 가면은 에미사고도 나오는 거 아닌가? 여기 사람 안 내렸으니까 여기 살포시 털어보고 싶지만 여기 새 지랄다 없으면은 파밍 안 되는 곳 아닌가? 근데 새 지랄다 하나 보통 스폰 시켜주는 곳 아니에요? 새 지렛다 파밍대? 자오자오자오자오생 즈웽. 어, 새 지랄다 안 보이는데? 파밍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뭐냐 놈. 이게 개꿀이던데. 새지렛대 안에 찬장 깨가지고 먹으면. 잠깐만, 에미사고 희망하면서 일단 오 탄을 들고 가는 것이 맞아 보이네. 고연놈. 요거? 아 하긴 근데 지삼십육 씨에도 신이? 아니죠. 개머리판 때문에 엠포 들어야 하죠. 아니죠. 이거 들어야 하죠. 이게 맞죠. 앵글 버려도 되죠. 세제도 안 나오네? 이 위에도 파밍할 게 있나? 쇠지라따를 안 주면 여기서 파밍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하고 짤 놀자. 스타운빵 떼노 빼노. 그러고 멀티 보급 노리면 되지 뭐. 멀티 보급 내리면 되지 뭐. 아 미끄러워. 어이씨, 이거 타도 이렇게 미끄러우면 어떡하라는 거야? 베이스가 지마라서 안 미끄러워야 되는 거 아닌가? 바뀌나? 성능이? 그러진 않을 텐데. 에미사고를 찾는 것은 사실상 좀 확률상 어려워서 엠지쓰리를 먹으러 보급런을 뛰는 게 맞겠다? 근데 그럼 칠 탄 들었어야 되는 거 아니요? 보급 온다. 어? 갈까? 라고 하기엔 자기장 반대편에 있구만. 라고 하기엔 자기장 건너편에 있구만 내가. 디피는 미션 내용에 포함이 안 됩니다. 아, 오른쪽으로 붙어있다 했지? 왜 오른쪽으로 붙어있지? 원래 이랬어.
음, 원래 이랬어. 어, 여기 안 털었구나. 여긴 안 털었구만. 얼음 길이 어디에요? 얼음 길이 뭐종? <laughs> 사백? 어, 나 사백 아니었네? 사백인 줄. 도핑해버리고. 보급 나오는 엉강. 아, 여기에. 아, 저기 엠이삼오도 잘 나와요? 그럼 지금 저기를 가자 그냥. 이제 파밍도 얼추 했거든? 삐용 삐용 저기를 가, 가라는 거지. 동선 쪽이라 좀 위험하긴 하겠는데 어차피 뭐 먹어야 살지. 먹어야 살, 산다. 오탄을 좀 챙겨가는 건 어때? 칠탄 왜 들고 있는 거야? 오탄을 더 챙겨. 에미사 쓸 거면 가보자. 컴온! 여기부터 수색한다. 시시 시시. 저기서 사사사 내려가는 걸로. 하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et's go. Let's go. 곰 잡으러 다니네 애들. 아 잠깐만, 근데 여기도 곰 동굴 어디 있을 텐데 여기 근처. 여기 왼쪽이었나? <laughs> 곰 동굴에는 안 나오나? 아, 아, 이야, 이야. 곰한테서 엠지쓰리 나온다고? 한입 해볼까? 요쪽 어디거든 내 기억으로. 한입 해볼까? 오탄도 어차피 많은 거 그럼 곰 잡아버리면 되잖아.
그래, 여기 맞지? 근데 곰이 안 보인, 보인다? 곰이 보인당? 아, 운전 왜 이렇게 빡세지? 이거 지마 베이스 아니야? 안 털려 있는 것 같긴 한데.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따라란.
쿵짝짝 쿵짝짝 따라리라리라.
사쿠라네? 사쿠라야?
안 나왔고요. 인생 안 나왔고요. 나올 리가 없고요. <clears throat> 아, 까비. 이동해보자. 찾으러 가보자. 하지만 보정기 먹었죠? 오탄 더 챙겼죠? 대발 송이 생겼죠? 나쁘지 않죠? 야, 나와 이씨. 나와 임마. 오늘 같은 Saturday night. 오늘은 가는 거야. Oh baby. Oh, oh. 이 운전 왜 이렇게 힘들지? 어, 이상하네. 분명히 지마 베이스라서 안 미끌려야 되는데 이거 바꾸는 순간 그냥 일반 저거 판정 나나? 에스유브이? 졸라 미끄러운데? 어? 아니, 내가 운전을 이렇게 못하진 않을 거 아니야. 진짜 이상하네. 유에이지 되는 건가? 어? 여기 동굴 하나 더 있는데 뭐지? 엠지 쓰리 나오나요? 뭐야 이거? 아, 졸래게 미끄럽네 이거. 이거 뭐야? 왜 있는 거야 이거? 가라 동굴? 까라기때 까라기때 까라기 끼끼끼 범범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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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범부. 아, 야, 운전. 하. 어, 썼다랬어. 아우, 완전 썼다랬어.
자네는 이제 늙었어.
어떻게 그렇게 형편없는 곳에서 그런.
음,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아우. 아우, 저기까지 안 갈란다. 너무 힘들다. 아우, 씨부레 이거 운전. 미라마가 낚았다, 이거. 미라마가 낚았어, 이거. 어? 어쩜 이렇게 운전하기 힘드니? 아우. 누가 있지 않을까? 안 털린 것 같기도 하고. 어, 진짜네? 쉣! 디비에스도 나왔는데요? 이게 맞지 않나? 이거 디비에스 아직도 안 고쳤네. 보급총 디비에스 공짜로 먹는 법. 아유, 고맙습니다. 경기와 좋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암개님 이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다 부숴버릴게요. 제가 다 부숴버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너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올린원 솔레키트가 차에 넣어지나? 아, 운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아우, 씨, 여기 왜 미끄러운데? 예? 좋았어. 좋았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붙여서 누가 오면은 디비에스 있으니까 엠이사로 건들고 오면 디비에스로 갈구고 하면 되지 않나. 좋았어. 어? 저거 있다. 달걀 바구니. 체크해 놓으세요. 짝. 보급 떨어진다. 쌈뚝배기 적 잡으러 가야 되는데. 여긴 사람 있을 수도 있거든. 뭐야 저 보급은.
당연히 털렸겠죠? 당연하죠? 네, 당연히 털렸고요. 라이딩 샷 하면 안 된다. 앉아 쏴야 된다. 라이딩 샷 하면 안 돼요. 와, 저 동네에 사람 있었네. 어, 보고 어디로 갔지? 어? 보고, 아, 저기 있다. Yes. 야, 잘못 내렸어. 아, 미친놈아. Come on! I'm DBS. 미, 미안해, 엄마. 용서해, 엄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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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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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붙여야 돼요. 잡으러 가야 돼요. 와이라노! 나 같으면 저 옥상에 있을 것 같은데. 차가 저기 있네. 옥상에 있다. 옥상 문 열었다.
뒤졌다. 죽었거든 이거 소리가. 히히히히. 피부공이요? 예? 하지만 엠이사구 들어야죠. 우리는 엠이사구 써야 됩니다. 길리 먹으러 왔어요? 네. 구상이나 한 개 더 주세요. 잘 먹고 갑니다. 잘 먹고 갑니다. 맛이 있었고요. Nice. Good. 강력해졌다. 삼 세트에 엠 이사구에 DBS 강력해졌다. 저기 사람 다니네. 바로 엎드리샤. 아. <laughs> 얘 지금 지가 쏠 때 내가 한 번씩 쏴가지고 소리를 못 들었다. 오. <laughs> 지가 한 번씩 쏠 때마다 내가 한 번 쏴가지고 지 쏘는지 몰라 이거. 얘 차 타. 아, 코트. <laughs> 졸라 웃기네. 이건 또 뭐야? 안 보여! 아니 안 보여서 못 쏘. 저기 또 있나봐 사람. 아니 안 보여! 이거 개웃기네. 에스알 팡! 쏠 때마다 내가 한 번씩 탁 쏘니까 아예 인지를 못하네? 이거 다시 보기 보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내 총알! 아, come on! 아, 내 총알, come on. 수리키트, 아, come on!
괜찮아. 육생존이야. 여기 건너편에 사람 있는데 얘를 정리해야 요 라인을 쓸 수 있지 않나. 아, 근데 사배가 훨씬 잘 맞는 것 같다. 레드 도트 앉았어 못 맞히겠던데? 사배가 나을지도. 아, 근데 뒤에가 너무 오픈각이라. 언제 뒤져 이씨. 뭔 엠pan 엠판이야. 쟤 뭐야, 뭐 뛰어온다. What? 저기 있다. 코트! 이러면 이 동네 다 정리 끝난 것 같은데? 시체가 어딨죠? 시체? 여기 있다. Good. 가야 되는데. 피구공? What? 피구공 있다고요? 삼생. 근데 이거 위치 찾아야 돼서 이동합시다. 그냥 이렇게 안전하게 있으면 좋긴 하지만 그러면 결국에 정보가 너무 없어서 위험해지거든? 차 소리 하나? 씨바! 왜 뒤에서 나와? 연막이야?
Come on! 연막? 어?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아, 지금 come on! 좋았고요. 아, 에미사고 덕분에 에미사고 먹으라고 해서 경기가 좀 쓰라고 해서 저렇게 먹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어, 경기관 좀 갖고 가라 해서 어, 주신 또 안개니 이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뭐냐, 써라님께서 주신 게 그거 뚝배기 삼 세트 그거 아니었나? 삼 세트도 근데 했어? 삼 세트 내가 잡았어? 삼 세트 내가 잡았나요? 몰라? 그냥 성공해 주신 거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근데 마지막 적이 피구공인데 아마 당연히 삼 세트 아니겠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당연히 피구공이니까 당연히 삼 세트지. 그거부터 볼까요? 아니요. 엠넷식 운영할게요. 아, 아 아직 있구나. 아, 저거 성공 눌러진 줄 알았어. 아, 아직 있구나 미션이. 얘는 뭐 그랬다 치고 얘가 이제, 아 그래, 애초에 이거 삼 세트이네. 생각해보니까 애초에 삼뚝이네. 뭐 애초에 끝났었네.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였잖아. 삼뚜껑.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써라님 고맙습니다. 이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어, 애초에 끝났고 얘가 졸라 골때림. 봐봐. 지가 한 발씩 쏠 때마다 내가 한, 한 대씩 쏘니까 모름. 한번 들어보자, 제 시점을. 얘가 졸라 웃겼어. 나 살짝 보였는데 방금 길리.
<laughs> 아니네. 야, 야, 왜 이렇게 엇박이야? 이거 그냥 얘가 잘 못 들은 거네. 아니면 이건 다시 보기라서 핑 때문에 그렇게 들릴 수도 있겠다. 어, 다시 보기라서 핑 차이가 나서 그렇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난 정박에 쌌거든, 얘 쏠 때 보통 타이밍 맞춰서. 이건 지금 다시 보기라 그래. 아, 이거 다시 보기라 그래. 아, 분명히 나 제대로 쌌어. 분명히 제대로 쌌어. 뭐 보이냐? 아, 그래, 뭐 이 정도. 이 정도 쏠만하지. 그 정도 쏠만하지. 아, 이거 봐. 사백은 훨씬 잘 맞아. 어떻게 된 게 진짜 항상 눈은 더 안 맞고 미치겠네 진짜. 이걸 레드 도트으로 쐈으면 절대 또 못 잡았어요. 아, 여기 있었네 하나. 그래서 얘가 저기에 꼽혀가지고 저기만 쳐다보고 있었네. 야, 근데 너무 그 옆에서 크게 쏘고 있는데 그거를 너무 늦게 인지하는 건 좀. 이 엠빠들, 엠빠들, 에휴, 이놈의 엠빠들. 그냥 뭐 엠빠면 다 세상 다 응? 해결되는 줄 아나. 씨. 디비에스 근데 왜 이렇게 약해요? 얘 몇 방 맞는 거야? 아, 이 정도 거리가 이렇게까지 딜이 안 들어가? 많이 좀 그거 되긴 했네. 거리별 그거 데미지. 얘는 막 무턱대고 왔는데 얘도 삼 셋이었네. 얘도 피구공이네? 어, 보였어요, 그죠? 얼핏 보였어가지고 그 방향으로 잘 던져서 해치워버릴 수 있었고요. 얘는 뭐, 예, 자신감 없이 왔었죠. 그 여기 딱 숨어있는 거 뻔했어가지고 약간, 약간, 약간 억까로 죽었는데? 약간 억까인데 이거? 약간 안 죽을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어, 약간, <laughs> 약간. 근데 개피였잖아. 아, 개피였으면 뒤져. 개피면 알아 뒤져. 해서 이제 마지막 적 위치를 연막 때문에 요 근처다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여기 있었군요. 아, 하나도 안 아파. 이게 뭐야? 십 데미지 뭐야? 실화야? 디비에스 겁나게 쓰레기 같네.
어, 뭐 끝났죠 뭐. 엄폐도 없이 이러고 있으면 뒤지셔야죠. 차를 끄고 오셔야지. 아니면 삼각기법을 나중에 쓰던가. 그래야 어, 재밌었습니다. 재밌는 치킨 한번 먹었습니다. 좋았습니다. 음.